안녕하십니까, 박상후입니다. 모스크바 붉은 광장에서 열린 도서 전람회입니다.
Идущий мимо меня,
음악 연주에 맞춰 시를 낭송하는 목소리가 청아하게 들립니다. 문학을 사랑하는 러시아인들은 시 낭송회를 콘서트만큼이나 자주 합니다. 우크라이나 특수군사작전이 벌어지고 있지만 모스크바의 시민들은 여느 때와 같은 평온한 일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민심이 동요하고 측근들이 숙청당해 소요 사태가 우려된다든지 하는 말들은 모두 서구 매체들의 소설입니다.
Сны на вокзале.
푸틴 대통령도 러시아 문학 애호가입니다. 푸시킨, 톨스토이, 도스토옙스키를 모두 좋아합니다.
Мои речи
서구권에서는 자기네들 문화유산을 지우는 것도 모자라 러시아 문학, 음악까지 말살하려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서구와 일전을 치르고 있는 가운데 국민들이 정부를 믿고 따르는 이유입니다. 군인이 모자라 죄수들을 전장에 투입한다고 하는 영국 텔레그래프의 보도는 근거를 찾을 수 없습니다. 푸틴 대통령에게 젊은 연인이 있다든지 하는 영국 태블로이드지의 보도는 어디까지가 진실인지도 알 도리가 없습니다. 사실이든 아니든 그런 것에 대해 러시아인들은 관심조차 없습니다. 한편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게임 체인지라면서 제공한 고기동 다연장 로켓 차량 하이마스가 러시아군에 넘어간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텔레그램에서 Military Officers of Russian Spring이라는 필명을 사용하는 종군 기자는 소식통을 인용해 이 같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다만 현재 이 장비가 러시아군에 노획된 것인지 아니면 부패한 우크라이나군이 돈을 받고 판 것인지는 확실치 않습니다. 하이마스는 미국이 매우 민감하게 여기는 장비입니다. 러시아군은 이를 토대로 미국의 기술을 자국 장비에 적용할 수도 있고 대응 방법을 강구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과 서방이 우크라이나에서 지원해준 이른바 게임 체인저들은 처음에만 잠시 반짝할 뿐 급속도로 자취를 감추고 있습니다. 사용 방법이 어렵거나 포탄이 떨어져 그대로 버리고 달아나기도 하고 돈을 받고 러시아에 팔기도 합니다. 서방 측은 무기들이 암시장이나 테러 단체에 넘어갈 가능성 때문에 광범위한 모니터링을 우크라이나 측에 촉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참고할 만한 논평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미 블룸버그에도 기고하는 언론인 토니 칵스가 러시아 매체 RT에 아주 흥미로운 논평을 게재했습니다.
2022년에 젤렌스키, 1942년에 스탈린. 미국의 선전기관들은 이렇게 쉽게 영웅을 만들어내지만 그 스크립트는 쉽게 바꾸기 마련이다 라는 글입니다. 우크라이나를 위해 지금 미국이 하고 있는 젤렌스키를 위한 대중적 영웅 만들기 캠페인은 2차 세계대전 동안 스탈린의 소련 정권을 떠받들었던 것과 비슷하다는 제목입니다. 그는 우크라이나 젤렌스키와 키예프 군대에 대한 미국의 갑작스런 애정은 지정학적으로 동맹이었던 소련의 독재자 요십 스탈린을 찬양하던 캠페인을 연상시킨다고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루지야 출신 독재자의 전성기와 마찬가지로 미국의 정치 기득권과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복합체는 그들이 선호하는 전투원들을 지원받아야 하는 영웅적인 친구로 묘사함으로써 동유럽의 위기에 대응했습니다. 실제로 젤렌스키와 그의 수호자들은 키예프가 야당을 금지하고 언론 매체를 폐쇄하며 정권에 대한 비판을 침묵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사악한 침략자로부터 민주주의를 구하기 위해 투쟁하는 자유투사로 그려졌습니다. 미국 매체의 젤렌스키 찬양은 대단합니다. 뉴스위크와 AP는 젤렌스키는 불굴의 영웅 내지 현대 처칠이라고 치켜올렸습니다. CNN은 여기서 한 줄 더 처칠보다 더 나오기 힘든 불세출의 영웅이라고까지 칭송했습니다. 80년 전 처칠과 미국 대통령 프랭클린 루스벨트는 나치 지도자 아돌프 히틀러가 소련을 공격해 불가침 조약을 파기하기 전에 증오의 적이었던 스탈린의 서방 대중 이미지를 미화하기 위해 비슷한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미국 역사가 앨버트 마린은 2차 대전 이후 찾아온 붉은 공포를 다룬 2021년 저작 A Time of Fear, 공포의 시간에서 이를 잘 설명했습니다. 당시 한 대량 살인자를 또 다른 대량 살인자의 도움을 받아 싸우는 데 대한 대중의 우려가 상당했다고 적었습니다. 당시 이에 대한 웃기는 농담은 스탈린과 히틀러의 콧수염 차이였을 뿐 그 차이가 없다면 둘 다 냉혈의 괴물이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당시 연합국은 사상자의 90%가 발생하는 동부전선에 독일군을 묶어두기 위해서는 소련 편을 드는 게 유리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백악관은 신설된 전쟁 선전국 OWI를 이용해 소련의 이미지를 선전해주면서 스탈린 정권의 오늘날 가치로 1900억 달러에 달하는 110억 3천만 달러를 지원했습니다. 루스벨트는 스탈린을 띄워주기 위해 조셉 데이비스 전 소련 대사의 책을 원작으로 한 영화 Mission to Moscow의 제작도 지시했습니다. 이 영화는 스탈린을 어린이를 좋아하는 친절하고 현명한 지도자로 묘사했습니다.
또 스탈린이 정적을 숙청하기 위해 1936년부터 2년 동안 벌인 쇼 트라이얼, 보여주기 재판까지 변호했습니다. 반역자를 처벌하기 위해 스탈린으로서는 어쩔 수 없이 한 것이라고 미화했습니다. 당시 조셉 데이비스는 영화를 본 관객들에게 소련 정부의 명예는 성경만큼이나 확고하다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지금 젤렌스키를 띄우는 것처럼 당시에도 스탈린을 띄우는데 언론 매체가 앞장섰습니다. 스탈린은 신뢰할 수 있는 동맹, 용감한 지도자, 친근한 엉클 조로 묘사됐습니다. 스탈린은 타임지에만 3번 등장했는데 1943년에는 올해의 인물로 커버에 나왔습니다. 그런가 하면 콜리어스 잡지는 소련이 미국이나 영국과 비슷한 민주주의로 진화하고 있다는 미심쩍은 커버 스토리도 게재했습니다. 이때가 100만 명을 학살한 대숙청이 있은 지 5년 지난 해였습니다. 또 1944년 뉴욕타임즈는 소비에트 러시아에서 막시즘은 사라졌고 자본주의 경쟁 시스템이 다시 돌아왔다는 황당한 주장도 했습니다. 또 라이프 잡지는 레닌을 잔인하고 무능한 폭정으로부터 1억 4천만 명을 구출하는 데 헌신한 정상적이고 균형 잡힌 사람이라고 부르는 등 소련 지도부를 칭송했습니다. 라이프지는 또 스탈린의 잔혹한 비밀경찰 NKVD를 FBI에 비유했고 그들의 임무는 반역자 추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소련 지도자들이 뭘 말하든 수용할 준비가 돼 있다고까지 했습니다. 당시 전쟁 선전국 OWI는 소비에트의 붉은 군대도 선전해줬습니다. 자유를 위해 싸우는 친구로 묘사했습니다. 이게 오늘날 젤렌스키와 우크라이나군을 칭송하는 미국의 행태와 다르지 않습니다. 세베로도네츠크에서 패배했을 때도 미 국방부는 스스로 철수한 거란 우크라이나 레토릭을 그대로 반복했고 잘 싸웠다고 칭송했습니다. 러시아가 2월에 군사작전을 시작하기 전에는 여러 매체들이 우크라이나 네오나치에 대해 다뤘지만 어느새 싹 사라졌고 이들을 미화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위기 이전 미국인들은 유럽에서 가장 가난하고 가장 부패한 국가 중 하나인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거의 알지 못했습니다. 2014년 마이단 폭동이 큰 뉴스가 됐을 때도 미국인 6명 가운데 1명만이 지도에서 우크라이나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러시아군이 침공을 개시하자 미국인들은 젤렌스키와 우크라이나에 대한 이야기를 빨리 수용하고 이에 넘어갔습니다. 역사는 반복된다는 말이 스탈린과 젤렌스키의 사례에서도 증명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